돌이켜 하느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공존 공생하는 생명의 원리를 배워가게 하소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
평화의 하느님, 세계 곳곳에 만연한 갈등과 폭력의 현장에 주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십자가 위에서 화해의 모범을 보여주신 그리스도 주님이시여, 분쟁이 있는 곳에 저희를 평화의 사도로 보내주소서. 한반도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며 생명과 정의이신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폭력과 압제와 전쟁이 쉬지 않는 이 역사 속에 화해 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으심을 기념하는 자리에 초대되었습니다. 주님의 살인 떡을 받음으로써 원수되었던 모든 사람이 형제가 되고, 주님의 피인 포도주를 받음으로써 등 돌아섰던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이 귀한 초대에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주여, 이제 이 성만찬에 성령으로 임재하시어
이 떡과 포도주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제 이 성만찬에 성령으로 임재하시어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한 마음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가 비록 바로 전까지도 거짓의 노예였고 분단의 현실을 외면한 용기 없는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여기 주님의 만찬을 받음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평화의 성령이시여 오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평화의 성령께서 주님의 말씀을 성취시켜 주옵소서. 이 식탁을 통해 갈라졌던 우리의 마음이, 분단된 조국이, 편견과 아집으로 일그러졌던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시고 감사드리신 다음에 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잡수신 후에 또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피가 갈라진 우리의 틈을 메꾸어 평화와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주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이 땅을 치유할 새 하늘과 새 땅의 생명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떡을 네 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떼어낸 이 한 덩이의 떡은 북녘 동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북녘의 형제 자매들과 한 식탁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한 덩이의 떡은 양극화로 고통을 겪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한 형제 자매들과 한 식탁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떼어낸 이 한 덩이의 떡은 신음하는 자연 생태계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떼어낸 이 한 덩이의 떡은 우리가 함께 나눌 주님의 거룩한 몸입니다.
우리는 한 식탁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께서 우리의 생명수가 되셨습니다.
그것은 모든 영혼을 깨끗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신앙의 신비가 크고 놀랍습니다.
세상 죄를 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여, 우리에게 평화를 내려 주옵소서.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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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다 함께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떡과 잔을 나누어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주님의 새 몸을 이루고 새 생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과 은총임을 깨닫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의 살과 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들로 하여금 평화를 위해서 살게 하시고 분단된 이 땅에서 통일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둘을 하나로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 월요 기도회로 모인 주의 종들 위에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11번째 평화통일을 위한 기도에 멀리서 우리 전북노회 권양택 노회장님 그리고 우리 노회원 여러분 먼 길 마다 않고 아주 일찍 도착하셨어요. 일찍.